아우, 나이스. 야, 역시 카이 클래스 질입니다. 누가 뭐래도 카이는 카이 클래스 역시. 자, 갑니다. 자, 버블컵 축구대전 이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따라 마이크 소리가 좀 큰 것 같은 약간 좀 착시현상이 있긴 있지만, 예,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커트로 성공했고요. 자, 골키퍼 한 명 가라, 제발, 제발. 허허! 아, 초반에 딱 넣어줘야 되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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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디다 차는 거야, 모스야. 모스가 공을 이상한 데다 차잖아. 자살골 놀라는 아쉽네. 아, 어디다 차는 거야, 자꾸 저 모스 저거. 구멍 나이스가 아니야. 가자! 아, 방어 보소? 야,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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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나이스! 야! 아, 어디다 차는 거야, 멍청이들. 가자! 아이씨, 방향 틀렸어. 흘러 먹었구만, 이거. 아, 가자! 아, 방향 틀러 먹었어, 이거. 아유. 그럼 그렇지, 뭐. 야, 가자! 나이스가 아니야. 호호! 아, 뭐, 어디다 차는 거야, 모스 자꾸 저거. 아, 모스야. 니마 자꾸 어디다 차노? 뭐냐, 공 어디 간다. 한 캔을 시전하라고, 엄마. 호이자. 이야! 아, 어디다 차는 거야. 모스야. 너 차지마, 너 그냥. 아, 어디다 차는 거야, 자꾸. 아, 공 내놔, 그냥. 아, 공 내놔요. 형님, 공, pass me, pass me, 해. 아! 가자! 야! 최대한 공을 여기 아, 제발, 제발, 제발. 야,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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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어디다 차는 거야, 자꾸. 제 위상이 발스나. 괜히 닉네임이 발스나가 아니야. 발은 발이야, 역시. 개발이야. 야! 아, 얘 진짜 자꾸 나만 때려. 아, 어디다 차는 거냐고! 나만 때려, 자꾸. 야, help, help 준비, help 준비, help 준비, help 준비. 아, 진짜 안 걸리네. 아, 이게 자꾸 때리는 거야, 씨. 이건 축구가 아니라 망치존이야, 이거. 어떻게 축구를 할 수가 없어요. 카이 클래스를 보셔야 되는데. 허이자! 너 더블! 우와. 오, 부들부들했어. 판캔 지리죠? 카이 판캔 지리고. 가자! 허이자! 허이자! 아병! 아, 어디다 차는 거야, 모스야. 자꾸 왜 이렇게 오른쪽에다 차. 중앙에다 차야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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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야. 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실수했다, 이거는. 어이자, 나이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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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야, 제발, 제발, 나, 나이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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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동시버블, 동시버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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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위치, 위치. 마지막 한 거다. 마지막 화려하게, 진짜. 화려하게 행님들 한번 가보자. 야, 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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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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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비었어, 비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자, 엄청난 접전이 보이고 있고요. 가자! 녹스야, 넌 진짜 문제가 있다. 제대로 못하냐? 닉네임 그대로다. 너는 진짜 가자! 제발! 아, 나이스! 골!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좋구요. 갑니다. 허이! 안기모디. 아, 어디다 차는 거야? Pass me. 허이자! 가자! 아, 기모디! 나이스가 아니야, 카이슛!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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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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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톤 별풍선 2개 감사드리겠습니다. 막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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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으라, 이거. 빨리 막으라, 마. 마지막 간다! 8초 컷! 8초 컷! 야! 나이스 골! 깔끔합니다. 좋구요. 네, 정말 깔끔했어요. 좋구요. 자, 바로 이거예요. 아, 오늘따라 마이크 소리가 크지 않습니까? <gasps> 4 무지.